저는 다시 뚜벅이가 됐어요. 지금 차를 팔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입니다. 어떤 젊은 오지 여자분이 엄마랑 같이 나오셔서 잠깐 타보고 난 다음에 되게 좋은 차라고 사겠다고 해서 서류를 작성하고 이제 집에 가는 길입니다. 뚜벅이가 되니까 느끼는 건데 참 머네요. 그냥 차로는 2분 거리인데 걸어서는 십몇 분 거리니까. 이렇게 빨리 팔리게 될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요. 이게 잘 안 팔릴까봐 많은 분들이 지금 차를 올려서 경쟁도 치열하고 해서 잘 안 팔릴까봐 걱정했는데 역시 토요타랑 흰색 차인 거랑 또 저렴한 가격이 메리트였나 봐요. 올린 지 하루 만에 연락 오고 이틀 후에 만나서 바로 팔았어요. 저는 그러면 원래 여기 일요일까지 있다가 론세스턴 내려가려고 했는데 내려갈 이유가 없어져서 조금 더 있다가 나중에 론세스턴 내려가서 비행기를 타고 시드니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호바트에서 친구가 오늘 어떤 남자가 와서 inspect 했다는데 친구 차가 갑자기 시동이 안 걸려가지고 못 팔았대요. 걔 차는 진짜 문제가 많아요. 3천에 샀는데 매뉴얼이고 오토가 아니에요. 프랑스는 또 오토를 거의 없다네요, 오토가. 그래서 매뉴얼이고 엔진에 문제가 있어서 자꾸 꺼지고, 그래서 금요일날 이제 메카닉한테 간다는데 이번만 세 번째예요, 메카닉한테 가는 게. 근데 다 문제가 없다고 말한대요. 이상하죠? 걔는 이제 그거 팔고 다윈인가 내려간다는데 빨리 팔렸으면 좋겠어요. 나중에 로드 트립 할 때 케언즈 올 것 같아서 문자했더니 온다고 6월인가 만나기로 했어요. 진짜 뚜벅이가 된 게 실감이 안 난다.
오늘로써 이제 일도 끝났고 내일은 안작데이고 목요일날은 크레이들 마운틴 애들이랑 놀러 가기로 했어요. 지금 눈 와가지고 되게 예쁘대요. 거기 갔다가 데본포트에서 좀 있다가 가면 딱 될 것 같네요. 저 그때 코스타 나간다고 도시락통 잃어버리고 나간다고 했었잖아요. 근데 다시 갔어요. <laughs> 거기만한 데가 없다는 걸 깨닫고 그 후에 hourly job 찾아서 코스타 가까운 데서 포도도 따고 했었는데 코스타만한 게 없더라고요. 애들도 이제 거의 나갈 때쯤이어서 top picker도 한번 대보고, 아니 계속 대봤어요, top picker. <laughs> 근데 top picker 대봤자 시급이 그렇게 높진 않았어요. 시급 34불? 그리고 하루에 4시간, 5시간밖에 일 안 하니까 애들은 싫어하는데 저는 좋더라고요. 코스타에서 보너스를 언제 줄까요? 4주 동안 주 6일 일하면 500불 준다고 했는데. 진짜 믿기지가 않아요. 차를 바로 판 게. 엄청 오랫동안 고민했었거든요. 미루다 미루다가 올렸던 건데 어쨌든 다행입니다.